한 영국인 십 대 소년이 경찰관의 권총으로 트럼프 후보를 죽이려고 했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국에서 불법 체류를 하고 있던 자폐를 앓고 있던 한 영국인 남성이 유월 셋째 주 미국 라스베가스로 이동 후 도날드 트럼프 후보를 죽이려고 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용의자인 마이클 샌드포드 씨가 지난 유월 십팔일 토요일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도날드 트럼프 후보 대선 집회에서 사인을 받기 위해 경찰관과 이야기를 하고 있던 도중 권총을 빼앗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십구 세인 그는 결국 경찰관들에게 진압되었고 이후 미국 국토안보부 비밀수사국에 넘겨졌습니다. 샌드포드 씨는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날드 트럼프 후보를 죽이기를 원했다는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그는 경찰이 차고 있던 권총으로 그를 죽이려고 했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영국인 십 대 소년은 라스베가스로 떠나기 전 사격장에서 글록 권총으로 스무 발을 발사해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경찰 당국은 샌드포드 씨가 기간이 만료된 미국 비자를 가지고 차 한 대로 생활하고 있었으며 자폐증을 앓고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판사는 지난 유월 이십일 월요일 열린 재판 심리에서 샌드포드 씨가 지역사회에 위험한 존재이며 도주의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년은 여전히 구금되어 있는 상태이며 추가적인 혐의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